안녕하세요. 초원티비의 초원이에요. 음, 오늘은 대왕 푸시팝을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맛있는 거예요.
짜잔. 엄청 커요. 그
자연에서 이런 걸 먹여야지.
진짜 크거든요. 근데 소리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음 그냥 좋아요.
매 순간 유쾌함이 인상적이었던 백자 발명가 홍학기 씨. 그는 대체 어떤 분들을 지니고 있나요?
이제 에이에스엠알
항상 내 마음에 자신, 자신감이 생긴다. 산이 나를 만들어줄 거야 이게.
눌러볼게요.
그렇게
소리를 더 잘 들려, 잘 들리게 해드릴게요.
고통을 이겨내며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산에 살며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그의 유쾌한 산골
소리가 좋은데 소리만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힘들었던
시꺼매질 거예요.
행복한 백자 발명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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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일단 소리만 들으세요. 엎어져라! 소리. 네, 어떠셨나요? 소리가 완전 좋죠? 아닌가? 안 들렸나? 아, 완전 좋진 않고. 아, 소리가 거의 안 나요. 음. 안 나, 안 나. 소리가 안 나! 음, 그리고 크기를 보여드리자면, 이걸 보여드릴, 어, 보여지나 모르겠네. 짜잔! 크기 엄청 크죠?
대박이죠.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아, 근데 제발 구독, 좋아요 꾹꾹. 가? 아, 제발. 아, 이미 누르셨다면 no no 누르지 마세요. 자, 오늘 영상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깰게요. 어, 맞다. 근데 음, 내가 다른 것도 많이 했었는데 찍질 않았어요. <laughs> 막 유행하는 틱톡 젤리도 먹고 있는데 저는 또 오랜 시간을 유튜브를 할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잠옷, 잠옷, 잠옷 촬영. 자, 지금 여기는 제가 자는 방입니다. 소개. 어. 오, 모래시계 끝나려 했는데 끝내기 아깝네. 어, 그리고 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 구독, 구독. 해? 어, 답장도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색깔도 빨리 전화서 파란부 중에 제, 뭐가 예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